이곳은 울산광역시 울주군 범서읍 임암리 백이십구 다시 일에 위치한 선바위입니다. 높이 삼십삼 점 이 미터, 둘레 사십육 점 삼 미터의 선바위는 마치 금강산 해금강의 한 봉우리를 옮겨놓은 듯 이 부근의 지질이나 암층과는 전혀 다른 암질을 가진 바위이며 선바위를 보듬고 있는 자리가 백록담 여울인데요. 기암절벽과 백록담이 어우러져 있어 경치가 매우 아름답습니다. 옛 사람들에 의하면 백룡이 살았던 곳으로 날이 가물어 천지가 타오를 때 이곳에서 기우제를 올리면 영험이 있었다고 합니다. 산 좋고 물 맑은 이곳에서 향인들이 시읊고 노래 부르며 자연을 벗삼아 풍류를 즐겼다고 합니다. 훗날 전각을 세워 임합정이라 하였으며 이후 다시 재건되어 용암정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늘 선바위를 찾는 사람들의 발길이 멈추지 않는 울산의 명소입니다. 이곳이 용암정입니다. 현 정자터에 이간이 임암이란 정자를 세웠으나 보존되지 못하고 빈터에 천구백사십 년 송우공 육대손 성만이 부지 사백팔십 평을 취득하여 송우공 종중에 희사하자 후손들의 성금으로 용암정을 창건하였다고 합니다.
이곳 선바위는 새벽 아침 물안개가 필 때와 저녁 노을이 질 때 사진작가분들에게 촬영지로 유명한 곳 중 한 곳입니다. 선바위 전설 얘기해드릴까요? 어느 날 한 젊은 스님이 공양미 동양을 위해 임안마을을 돌고 있었는데요. 마을의 청년들이 미모의 처녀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엿듣게 되었죠. 스님은 젊은 혈기에 얼굴 한번 보지 못한 그 처녀에 대해 호기심이 일었습니다. 처녀의 집 근처에서 며칠을 기다렸는데 처녀가 빨랫감을 이고 냇가로 나왔습니다. 스님은 아름다운 처녀를 보고 정신을 놓아버렸답니다. 빨래에 열중하느라 엉덩이가 들썩들썩하자 와락 껴안고 싶은 충동이 일어났습니다. 스님은 처녀의 집 앞에 서 있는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되돌아서고자 하는 자신의 의지와 관계없이 손으로 목탁을 치고 입으로는 염불을 외고 있었습니다. 처녀가 쌀 한 바가지를 들고 나와 바랑에 붙는 순간 스님은 처녀의 손목을 덥석 잡고 말았습니다. 놀란 처녀는 손을 뿌리치고 집안으로 달아났습니다. 사흘 후 처녀는 냇가에 나와 빨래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가지산과 백운산에 큰 폭우가 내려 임안마을 쪽으로 밀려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성난 흙탕물에 거대한 바위가 떠내려오고 있었습니다. 그 광경을 지켜보던 처녀가 엉겹결에 혼잣말로 중얼거렸습니다. 어머, 얄궂어라. 바위도 장가가는가 봐. 처녀는 바위가 남자의 난금과 같아 보여 그렇게 표현하였습니다. 그리고 선바위 밑에 흐르는 백천, 백용담이라고 하는데요. 처녀가 원기가 되어 살고 있다는 전설도 내려옵니다. 날씨가 흐린 밤에 비가 오면 모룡의 처녀가 머리를 산발하고 물가에 앉아서 아주 슬프게 운다고 합니다. 그러면 백천에 살고 있는 백용이 나타나 처녀 옆으로 가는데 그러면 날씨가 좋아지게 된다고 합니다.
물속에 우뚝 서 있는 선바위. 보기엔 장엄하고 웅장한 모습이 정말 멋집니다. 하지만 이렇게 슬프고 애틋한 전설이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